안녕하세요. 자반튜브 운영자 자반고등어입니다. 오늘은 매빅3 출시 관련한 최신 소식과 뭐 드디어 뭐 매빅 쓰리가 출시가 뭐 된다라고 뭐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그쪽 관련 소식과 그 다음에 매빅이라는 단어를 제품에서 점점 사용하고 있지는 않지만 어쨌든 매빅 시리즈라는 드론을 만드는 DJI라는 회사, 이 회사가 최근에 직원 중에 일부 핵심 그 임직원들이 회사를 뭐 떠난다던가 해고를 당한다던가 그러면서 화웨이나 뭐 틱톡의 모회사인 바이트댄스 같은 중국 회사처럼 미국에서 사업이 뭐 어려워지는 거 아니냐라는 뭐 이런 내용의 기사가 또 있어서 이 두 가지 내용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영상은 이천십구 년도에 제가 이제 제주도에 가서 찍은 건데, 뭐 요새는 한국교통안전공단에서 발급하는 그 무인동력비행장치 사 종 관련 그 교육 수료증이 꼭 있어야 그 드론을 비행하시는데 문제가 없다라는 점을 잊지 마시고, 온라인 교육도 받고 시험도 또 이제 보게 되니까, 물론 이제 온라인 교육이 뭐 여섯 시간인가 동안 이렇게 영상을 봐야 되는데, 어쨌든 그걸 다 하고 수료증을 받고 난 다음에 드론을 비행하셔서 문제가 생기지 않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먼저 어, 로이터에 실린 기사 내용입니다. 요게 그 이천이십일 년 삼월 팔일에 실렸던 기사인데, 요 기사 내용을 바탕으로 당시에 우리나라 뭐 언론에서도 몇몇 언론이 뭐 이 내용을 다루긴 했던데, 뭐 짧게 내용을 말씀드리면 뭐 드론의 게임이다라고 돼 있고, 미국과 중국 간의 긴장과 그다음에 뭐 직원 감축 같은 것이 중국의 그 거대 기업인 DJI를 뭐 강타했다, 뭐 어렵게 만들었다라는 내용의 기사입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 언론도 뭐 받아서 나온 기사가 내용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먼저 잠깐 찾아보면, 이 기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은 디제이아이에서 육 년 가까이 근무했던 그 로미오 더셔라는 사람이 있는데, 뭐 그 사람이 공공안전 담당 총괄 임원이었고, 그 사람이 이제 이 디제이아이를 떠나면서 그 자체가 이제 뭐 신, 기사거리가 됐었었는데, 이 내용을 잠깐 찾아보면 그 로미오 더셔라는 사람이 이제 그만뒀고, 이 사람이 이제 회사를 그만두고 나와가지고 또 뭐 DJI 회사 내부가 뭐 어떻다 이러쿵저러쿵 얘기를 또 했었었는데, 그 내용이 이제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로이터에도 실렸었는데, 에, 내용 중에 이제, 이제 로이터 그 기사를 이제 받아서 쓴 거기 때문에 요걸 가지고 이제 요약해서 잠깐 먼저 말씀을 드리면, 세계 일 위 드론 업체 중국의 DJI 미 제재의 핵심 인력이 이제 이직 러쉬가 일어났다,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, 디제이아이가 미국에서는 캘리포니아의 그 팔로알토와 버뱅크, 그 다음에 뉴욕 이렇게 이제 사무실이 있었었는데, 거기에서 근무했던 임직원 이백여 명 가운데 삼분의 일이 작년 회사를 이제 떠났다. 그 다음에 DJI 미국 연구개발 책임자는 지난달, 이제 이게 삼월 기사니까 이천이십일 년 이월 달에 그만둬가지고 뭐 충격을 줬다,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, 예, 로이터에 의하면은 이제 화웨이나 뭐 바이트댄스, 바이트댄스는 이제 틱톡을 만드는 회사인데, 예, 미국에서 이제 활동하고 있는 많은 그 중국 기업들에 대한 뭐 제재가 뭐 강화되고 있는데, 뭐 디제이아이도 그 중에 하나로 포함돼 가지고 뭐 더 어려워지는 게 아니냐. 그 다음에 같은 달이면 십이월, 작년 십이월 달에 회사를 떠난, 이거 나옵니다. 로미오 더셔라는 미국 내에서 공공안전을 담당했던 사람은, 이 사람이 말한 디제이아이가 지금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를, 중국 션전에 이제 본사가 있고, 미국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캘리포니아 팔로알토, 버뱅크, 그다음에 뭐 뉴욕에 이렇게 있는 미국 팀이 있는데, 이 중국 본사와 미국 팀 간의 권력 투쟁이 아, 뭐 엄청났다. 뭐 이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자기가 뭐 거기서 일하기, 예, 쉽지 않았다. 뭐 거기를 떠나는 거는 뭐, 뭐 어려운 결정이었다 얘기하는데, 그 다음에 이 사람이 나오면서 같이 나온 사람이 신시아 황이라는 사업개발 담당 임원이 있었었는데, 그 두 사람, 로미오 더셔하고 신시아 황은 스위스의 오트리온이라는 드론을 작동시키는 그 소프트웨어 그 플랫폼을 만드는 회사인데, 이 회사로 옮겼습니다. 로이터는 핵심 인력들이 뭐 빠져나가고 있고 내부에 또 문제가 많기 때문에 뭐 디제이아이가 조금 어려워지고 있다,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현재 디제이아이가 미국 내에서의 위상은 하지만 뭐 대단하다라는 걸 알려주는데, 미국 내에서 그 비군사적 드론 분야의 그 시장이 사십이억 달러, 뭐 한 오조 가까이 된다고 하는데, 이 중에 그 소비자 시장이 구십 퍼센트, 그 다음에 산업 부문 드론이 칠십 퍼센트가 DJI 제품이라는 거. 정확한 매출액은 공개는 하지 않았습니다만은 어쨌든 미국 내에서 시장 점유율이 뭐 대단하기 때문에 창립자 그 프랭크 왕이라는 사람은 경쟁사들이라든지 주변의 호사가들이 야, 이래서 뭐 디제이아이가 미국에서 뭐 어려워지는 거 아니야? 이런 얘기를 하지만 고객들은 우리 제품이 얼마나 강력한 그 보안을 제공하고 있는지 따라서 우리가 뭐 미국 내에서 큰 어려움이 뭐 없을 것이다 라는 내용의 로이터 기사를 국내 언론에서도 이제 다룬 게 있어서 요거를 소개를 드렸는데, 좀 전에 말씀드린 국내 언론에서 이 로이터 기사를 받아서 이제 우리나라에서 삼월 달에 같이 보도가 뭐 됐었었는데, 국내 언론에서는 그 말하지 않았던 내용 중에 하나가 미국에 진출해 있는 그 중국 기업들을 이제 제재를 하고 리스트를 만들어 가지고 그 리스트 안에 뭐 DJI가 뭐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, 그 리스트에 관련돼서 작년 시월 달에 미국의 그 내무부에서 발표한 내용은 앞으로 미국에서 이제 드론 사용량이 정부의 차원에서 사용하는 드론이 엄청 많은데, 그 미국 내무부는 자기들은 드론을 앞으로 국방부, 미 국방부에서 오케이 한 회사에서 만든 드론만 살 것이다. 국방부에서 오케이 한 회사가 다섯 군데 있다는 거예요. 어쨌든 발표된 내용으로는 다섯 군데 중에 네 군데가 미국 회사고 하나가 이제 프랑스 회사다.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DJI가 뭐 어려워지지 않겠느냐 뭐 어쩌고 그런 얘기가 많은데, 어쨌든 디제이아이에서는 별 영향이 없을 것이다, 자기들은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, 근데 이 와중에 우리 모두가 또 기다리고 있는, 저 같은 경우는 꽤 오래전부터 혼자 기다리고 있는 매빅 쓰리 출시에 관련된 나름 그 솔깃하게 만드는 주장을 하고 있는 드론 관련 전문 사이트가 있어서 이제 그 내용을 또 소개를 잠깐 드리겠습니다. 자, 그 내용은 제가 이제 자주 보는 뭐 드론 엑스엘 닷컴 사이트와 함께 많이 보는 드론 디제이라는 사이트에 오월 이십오일, 오늘 이십칠일, 이틀 전에 이제 올라온 내용인데, 에, 이분도 하여튼 저만큼 매빅 쓰리를 이제 기다리시는 분 같은데, 이분이 또 뭐 누구하고 얘기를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어떤 그 사람하고 이렇게 대화를 했는데, 아, 올해 이천이십일 년 아, 삼 분기 예, 출시를 예상하냐 그랬더니 뭐, 아, 삼 분기 아니면 뭐 사 분기 뭐 이런 <laughs> 대화를 했다라는 것도 한 걸 이렇게 캡처를 해서 올렸는데, 결론적으로 이분이 얘기한 건 이겁니다. 이분의 주장으로는 자기와 이제 아이가 아니라 이제 위니까, 아, 이분하고 같이 뭐 계신 분들, 그분들의 모든 정보를 종합해 봤을 때 올해 나온다. 올해 나온다. 그 다음에 중국에 있는 어떤 소스에 의하면 그 디제이아이에서 최근에 그 삼 분기에 출시를 계획하고 있고, 이것은 칠월과 팔월 사이가 된다는 걸 의미한다. 하지만 이걸 알려준 사람이죠. 이, 이 정보를 준 사람이, 에, 이거는 아마도 그 사 분기까지 연기가 밀릴 수도 있다, 출시가. 하지만 확실한 거는 올해 나온다 라는 내용의 주장이 이제 있어가지고, 어, 제가 요거를 뭐 링크를 뭐 걸어 드릴 텐데, 저는 상당히 뭐 더 기대가 되고, 예, 뭐 여러 가지 뭐 매빅 쓰리가 나오면 어떤 기능을 탑재할까 뭐 등등은 뭐 여러 가지 다른 뭐 분들이라든지 뭐 다른 기사 혹은 뭐 내용이 있으니까 찾아보시고, 이 하셀블레드라는 그 스웨덴의 카메라 회사 있잖아요. 이 회사가 아시는 분들은 뭐 아시겠지만은 디제이아이사가 대주주입니다. 이 하셀블레드를 그 DJI가 이천십오 년도에 슬쩍 이렇게 이제 지분을 매수하기 시작해가지고 이천십칠 년에 이제 과반 주식을 확 그냥 사버려가지고, 예, 하셀블래드가 이제 DJI의 아예 뭐 자회사, 이제 DJI가 이제 대주주로 돌아간 회사이기 때문에, 예, 매빅 쓰리가 나오면은 이제 투 프로처럼 예, 하셀블래드의 뭐 카메라 렌즈가 뭐 들어가지 않겠느냐, 뭐 이제 그런 얘기도 있고, 결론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, 예, 올해, 예, 나온다. 올해 나온다. <laughs> 삼 분기이고 그것은 칠월과 팔월이 될 수 있다. 하지만 이런 정보를 알려준 사람은 에, 어쨌든 간에 뭐 사 분기까지 연기가 될 수도 있겠다라고 얘기했지만 <laughs> 올해다 라고 얘기한 부분이 있어서, 그 로이터에서 말한 DJI 내부가 뭐 시끄러워서 많은 핵심 전력들이 뭐 빠져나왔고 뭐 인원 감축이 있었다. 그리고 음, 매빅 쓰리가 프로, 매빅 쓰리 프로라고 이 사람 얘기했네. 올해 출시될지도 모른다 라는 두 내용 두 가지를 제가 이제 전해드렸습니다. 자, 그래서 마지막으로, 어, 뭐 다양한 뭐 정보들과 뭐 뇌피셜, 썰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난무하고 있는데, 에, 저는 올 삼 분기, 그러니까 칠월, 팔월 아니면 뭐 늦어도 올해 안에는 나온다는, 에, 그 말을 믿고 마음의 준비를, 심호흡을 가다듬으면서 열심히 기다리고, 에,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그 드론을 비행하려면 한국교통안전공단에서 그 발급하는 교육 수료증 사 종 있어야 되니까 그걸 지금부터 차근차근 온라인으로 여섯 시간 듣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. 그걸 하여튼 인내심을 가지고 들어서 그 수료증을 준비를 하시고 기다리셔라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<laughs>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